세 번째인가?
세 번째. 모임이 나오시기 전에는 어떤 연유로 이렇게 나오시게 됐나요?
홍원표 사장님 안내로요.
네.
제가 이제 파킨슨 환자거든요.
네.
그래서 이제 제 병을 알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여기로 안내한 거죠.
아, 파킨슨 병을 앓으신 지는 몇 년 되셨습니까?
17년이요.
17년 되셨고요.
예.
혹시 지금 엘레오틴 뭐 드시고 계신가요?
엘레오틴 이제 MBT하고요.
네.
슈퍼프리앙 그 두 가지.
아, 얼마나 며칠 드신 거죠, 지금?
지금 한 2주째
2주째. 예, 몸의 반응은 있으신가요?
걸음걸을 때 다리 힘이 좀 생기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내가 나이가 77세고 파킨슨병 17년 앓아가지고 발기력이 아주 다 끊어진 지가 오래예요.
네. 네, 네.
소식이 전혀 없는데 약간 살아나는 그 신호가 생겨요.
네.
그런데 그 신호가 매일매일 강하게 이렇게 돼서 무슨 신장 기능이 살아나는가 이런 생각도 해보고.
음, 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그 말씀은 엘레오틴을 믿고 이제 계속 드셔보시겠다라는 그 말씀으로 이해해도 될까요?
예, 지금 내가 이제 17년 동안 투병하느라고 돈이 바닥났기 때문에 그 돈 생기는 대로 좀 늘려나가겠어요.
네. 아, 네네.
지금 당장은 그 두 가지만 먹고요.
알겠습니다. 그렇게 하십시오. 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